안녕.
안녕하세요.
안녕.
그래서 안 돼, 그거. 그래서 내가
뭔데?
아니 학교에서 학교에서도 있는
선생님 어서 오십시오. 이거 뭐예요? 카메라예요?
네.
아, 수험생만 돌려놨다고요?
애들 학교장이 자기 것도
쌤.
선생님도 안 계신데?
하나 하고 싶다는 식으로 말하는
누구냐?
선생님도 안 계신데 그냥 교감부장님만 오셔라.
강 미술 선생님이 지금 커피 마시러 왔는데 거기서 그러고 있을 참이야. 싹 다 내놔 얼른.
학생한테 알려달라고.
빼불어, 빼불어. 예, 해소하고 결제 라인은 교감 빼고.
네, 아니 그 일단 학생들 다
선생님.
예.
구입됐다고요?
아니 선생님이 아니라 나는 지금 김경미인 줄 알고.
아, 그래요?
<laughs> 김경미가 받은 줄 알고.
네.
알겠어.
이웃 선생님, 시험지 줄 때 네.
경미 선생님 어디 갔지?
시험지를 두 개가 들어있으면 혹시 제가 전달할게요.
어, 아직은 아니지만 알았어요.
시험지 일부러 안 해놨어요. 응.
이 경미 이것이 지금 어디 가나 했더니 감독을 간다.
선생님 오셔서 설명하신다고? 응. 이영리 선생님, 백경 선생님.
우리끼리 마시게.
아까 제가 설명하고 여기 이거 선물하지 않으셨어요?
선생님. 자,
이렇게 했죠? 아, 이렇게 했어요.
아이디어인가 아이디어인가.
이렇게 하고 이렇게 요렇게, 응, 요렇게 내가 아, 가져가지 마시라고.
그냥 믹스로.
응. 그러면 강진 쌤 오셨으면 지금 말해요.
뜨겁게 끓이게.
강진 쌤 이 교시 거 가지고 가시는 건가요?
예.
아니면 이따?
아, 여기 있다가 갈게.
여기 있다가
네, 그러면 이따가 그냥 한꺼번에 말씀드릴까요?
예.
예.
처녀 총각이 대화 좀 나누겠다는데 왜 또 주는
아, 분위기 깨서 죄송합니다. 눈치가 없었습니다.
그러게 말이야.
그, 그럼 여기 전부 다 결혼 다 하셨는가?
응?
다른 사람은 다 결혼 다 했어요?
<laughs>
상준 씨도 가불었지?
네.
상준 씨도 가불었지.
아, 저기 한 명 있네다.
상준 씨라고 부르면 안 돼.
메리야.
이제 광복이 아빠예요.
네?
광복절 날 애기 태어난대요.
음.
어서 오세요.
에. 아, 윤영근 선생님 안 보이셔가지고.
어, 어떻게? 어, 윤영구 선생님 안
지금
감독, 감독
계시네.
신입생들 때문에
가셨을 거다.
감독 안 계시.